네, 2023년 5월 30일 영상 촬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RAS 시스템을 통해서 흰다리 새우를 기르고 있는데요. 지난주에 큰일이 있었습니다. 출근해 보니까 RAS 시스템이 제대로 워킹하지 않는 문제가 있었고요. 원인을 확인해 보니까 RAS 시스템 수조 하단에 압력으로 인해서 유리가 깨져서 물이 다 새었고 RAS 시스템이 작동하지 않았습니다. 현재 이러한 문제를 보완하기 위해서 RAS 시스템을 다시 구축을 하고 있고요. 이번에는 전체 아크릴로 다시 수조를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물이 수위가 낮아졌을 때에 또한 전기가 끊겼을 때 등 이머전시 상황을 대비하기 위해서 현재 모터 타입도 바꾸고 있고요. Float 스위치를 설치해서 이머전시 상황을 대비하도록 구조를 좀 더 보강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RAS 시스템이 없이 한 일주일 정도 기르다 보니까 물 색깔에 녹조가 끼어서 탁해진 모습이고요. 자세히 살펴보면은 상단에서 보면은 그 오물이나 사료 찌꺼기 같은 것들로 인해서 좀 더 탁해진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RAS 시스템 없이 기르기 위해서 현재 에어펌프하고 히터 좀 더 보강했음에도 불구하고 이전보다는 환경이 좋지 않은 모습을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현재 3주간 흰다리 새우를 길렀는데 적정 사료량을 파악하기 위해서 확인을 했고요. 전문가들은 보통 하루에서 5회 내지 6회 사료를 지급하는 걸 권장을 하고 있습니다. 보통 흰다리 새우 같은 경우에는 사료를 먹은 다음에 2시간 이내에 소화가 다 된다고 하고요. 저희 같은 경우에도 이제 4시간 간격으로 사료를 주는 것으로, 적정량을 주는 것으로 변경을 했고요. 사료 같은 경우에도 한 종을 주는 것보다는 여러 종을 섞어서 줘서 영양을 충분히 공급할 수 있도록 변경을 했습니다.